일단 암 진단받으면 뭘 못합니까? 대부분 평균적으로 일을 못하지 않습니까? 일을 못하면은 우리가 고정적으로 나가는 고정지출을 못 내잖아요. 고정지출이 200인 사람이 있다. 그러면 암 진단받았으니까 치료를 얼마나 할까요? 치료 기간. 알 수 없죠. 정도에 따라. 제가 경험했던 통계는 한 2년 정도 치료하는 것 같아요. 물론 4년 치료하시는 분 계시고 5년째 치료하시는 분 계시고 6개월 안에 3개월 안에 치료가 다 끝나신 분이 계시거든요. 뭐 완치가 됐다는 게 아니고 이제 더 이상 그러니까 일을 하러 돌아가신 기간이 6개월인 사람이 있고 7개월, 뭐 1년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. 2년, 뭐 5년 이렇게 제가 통계적으로 보니까 2년 정도 되더라고요. 평균적으로 일터로 돌아가는 시간. 치료는 한 1년 안에 끝내더라도 1년 정도 휴식했다가 가는 기간이 한 2년 정도. 그럼 2년 동안 이 사람이 이 돈이 필요한데 일을 못했으니까 이 돈을 못 냈을 거 아닙니까? 아니면 벌어놨던 돈으로 냈거나. 그래서 저는 고정지출 200 있다. 그럼 암 진단금을 24개월 꼭 얼마예요? 4,800. 요 정도면 어떻습니까? 라고 물어봐요. 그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럼 4,500 정도로 할까요? 5,000 정도로 할까요? 도 물어봐요. 5,000 정도가 좋을 것 같아요. 알겠습니다. 근데 만약에 본인 고정지출이 한 250으로 올랐다. 그러면 24개월 곱하면 얼마죠? 6,000인가요? 고정지출이 300인 사람은요? 7,200이요. 맞죠? 7,200 정도 필요하신 분인데 4,800만 원만 가입돼 있으면 어떻습니까? 안 좋은 암보험인가요? 부족하죠. 근데 치료가 빨리 끝나면 좋을 수 있죠. 근데 치료 기간이 만약에 빨리 안 끝나고 늘어나면 좀 돈이 더 부족해지겠죠. 그리고 고정지출이 지금보다 더 늘어날 확률이 있으세요? 없으세요? 본인 기준에서? 있을 것 같다. 그럼 이것도 지금은 최소 가입 금액이라고 저는 봐요. 정답이 없으니까.